오늘 영상 초반 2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오늘 시장 아주 중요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중국에서 기존 코로나19보다 감염력이 훨씬 더 강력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견됐다고 하는데요. 자, 그런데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시장에서 아주 빠르게 반응한 테마가 있습니다. 말씀 안 드려도 아실 테지만 바로 코로나 관련주인데요. 그런데 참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보통 이런 뉴스들이 발생했을 때는 과거 대장주였던 씨젠이라던가 한국 BNC 같은 종목들, 대장주들이 먼저 반응을 세게 해줘야 정상이잖아요. 하지만 오늘은 아니었습니다. 그럼 왜 그런 흐름들이 나왔을까요? 지금부터 바로 근거를 체크해볼게요. 먼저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라는 SCMP에서 중국 연구팀이 우한 연구소에 코로나19를 유발하는 바이러스와 동일한 인간 수용체를 사용해서 박쥐에서 사람으로 전염될 위험이 있는 새로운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견됐다라고 보고를 한 것이죠. 자, 여기서 특이점은요, 인간 수용체를 사용해서 박쥐에서 사람으로 전염될 위험성이 있는 그러한 코로나를 발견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람 간의 전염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인간의 장기 조직까지도 감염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자, 그러자 시장 반응 어땠습니까? 오전장부터 해가지고 그냥 코로나 관련주들만 올라가고 테마 자체가 지금 수급이 다 쏠려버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모든 종목이 오른 것은 아니죠. 여기서 볼 수 있듯이 시가총액이 적은 종목들 위주로 강한 반등세가 발생하고 있다라는 것인데, 자, 그렇다면 지금 코로나 테마주에서 우리가 승부를 보기 위해서 어떤 종목이 움직였는지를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유투바이오가 먼저 상한가에 들어갔어요. 유투바이오 시가총액을 보시면은 400억대, 약 300억대에서 출발해가지고 이제 400억대가 된 건데 시가총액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메디콕스라는 주식이죠. 메디콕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가총액이 100억대로 상당히 낮은 시가총액을 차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추가로 오늘 수젠텍이라는 종목이 강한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약 1200억 가까운 시총을 보유하고 있고요. 다음에 녹십자 MS 같은 경우에도 시가총액이 900억도 채 되지 않습니다. 금일 11%대 상승하고 있고요. 오늘 고가를 보니까 약 20%까지 반등을 했다가 윗꼬리를 달아주고 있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알리코제약 같은 경우에는 오늘 거의 상한가까지 근접을 했다가 지금 현재 분봉 차트에서 보면은 이렇게 여기서 고점을 달성하고 힘없이 주가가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였습니까? 바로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 위주로 반등력이 강하게 발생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과거에 대장주였던 씨젠 같은 경우에 지금 시가총액이 1조 3천억 가까운 시총으로 상당히 높은 시총이죠. 한국 BNC도 시가총액이 6천억에서 이제는 3천억까지 내려오긴 했지만 여전히 방금 말씀드렸던 종목들 대비해서는 시가총액이 다소 높은 편입니다. 따라서 오늘 20%대 상한가를 근접하는 반등력을 보여줬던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다소 작은 종목들 위주로 반등력이 강했다라는 것이고요. 이게 바로 오늘 테마 흐름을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왜 시가총액이 적은 종목들 위주로 반등력을 강하게 했을까요? 왜 시총이 적은 종목들만 급등했을까? 시장의 특징을 보면 답이 나옵니다. 자, 시장의 거래대금이 많이 늘어났다곤 하지만 아직까지 좀 드라마틱하게 늘어난 시점은 아니다라는 것이죠. 최근 시장이 얼마나 좋았습니까? 코스닥 지수를 한번 보시면은 724포인트에서 774포인트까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지만 거래대금의 증가폭은 사실상 그렇게 드라마틱한 수준으로 이루어지진 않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시장의 거래대금은 다소 위축된 상태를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대형주들 위주로 움직이기는 다소 제한적일 수 있겠다. 따라서 수급이 좀 빠른 저시총주로 수급이 좀 쏠리는 현상을 보여주는 것인데, 즉 유동성이 가벼운 주식들 위주로 먼저 반응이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러니 지금 단순하게 코로나 테마다라고 해서 매수를 하는 그런 전략보다는요, 현재 시장에서 좀 트렌디한 종목이 어떤 종목인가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결론은 과거의 대장주였던 그런 씨젠 같은 종목은 과거의 영광을 바로바로 되찾기는 다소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다. 따라서 지금 빠른 순환매가 가능한 시가총액이 적은 종목들 위주로 접근을 해야 되고요. 그 종목 중에서도 나름대로 안전한 주식으로 접근을 해야겠죠. 기업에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거나 시장에서 굉장히 불안하게 생각하고 있는 종목들은 당연히 제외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당장 진입을 해도 되겠느냐? 단기적으로 현재 코로나 테마주의 모멘텀이 상당히 강력하긴 합니다. 왜 그러냐면 테마 종목들 위주로 전반적으로 수급이 골고루 분산되고 있다는 거, 그거는 테마의 힘이 강력하다라는 것인데요. 그로 인해서 현재 다른 종목들, 다른 업종들은 수급이 다 빠지고 있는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중요한 건 유동성 자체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순간에 급락할 가능성까지도 당연하게도 존재하긴 합니다. 따라서 트레이딩 전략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트레이딩, 좀 빠르게 치고 빠지는 전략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이런 주식들도 굉장히 좋을 수가 있어요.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에도 오늘 보시면은 20%까지 반등을 했다가 주가가 현재 14% 정도까지 빠져 있는데 시가총액은 2천억대로 꽤나 튼튼한 종목입니다. 특히 이런 테마주들이 참가를 했을 때 랩지노믹스는 언제나 부대장주급 자리를 차지했을 정도로 랩지노믹스도 테마성 주식에서는 상당히 좋은 주식으로 통하는 종목인데, 코로나 테마주, 말 그대로 테마주입니다. 테마주. 자, 테마주라는 게 어떤 것이냐면요, 단기적인 관심으로 인해서 기업의 가치와 기업의 실적과는 무관하게 다소 억지로 올라가는 그러한 수급 논리가 적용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우리는 빠르게 치고 빠질 전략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중장기 투자로 가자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 단기 스윙 관점에서 체크를 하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것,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지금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어떤 종목이 먼저 움직였는지는 이미 파악을 했으니까, 그리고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어떤 주식이 좀 더 안전할 수 있을까, 이러한 맥락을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당장 지금 추세가 잡히면서 상한가를 기록했던 주식보다는 코로나 관련주이지만 오늘 당장 수급이 이동하지 않은 종목들 위주로 체크를 하는 것도 굉장히 안정적인 관점이 되겠다. 그러나 당연하게도 양날의 검입니다. 왜 그러냐면, 자, 수급이라는 게 들어온 종목들은 그만큼 속도가 붙어서 빠른 반응을 보여줄 수가 있는 반면에 아직까지 수급이 들어오지 않은 코로나 주식 같은 경우에는 수급이 언제 들어올지 알 수가 없고요. 전반적으로 먼저 강하게 치고 올라갔던 코로나 관련주들이 갑작스럽게 급락을 하면 올라오지도 않은 종목이 이렇게 고꾸라질 수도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종목을 잡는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전략을 어떤 식으로 가져가야 되냐면, 하나는 강력하게 반등이 나온 주식을 챙기고요. 또 하나는 아직까지 수급이 들어오지 않고 순환매를 기다리고 있는, 순환매 순번표를 뽑고서 기다리고 있는 주식으로 들어가면 된다. 선취매를 하면 된다 라는 것이죠. 그러면 총 두 가지 전략이 되겠고요. 자, 그래서 먼저 제가 정리해 놓은 종목들, 주목해야 될 핵심 종목들 6선을 먼저 공개를 하고요. 그 중에서도 두 종목을 제가 체크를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차트 설명까지 말씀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은 첫 번째로 유투바이오입니다. 오늘 상한가 들어가 있죠. 혈액으로 10분 만에 진단 가능한 신속 진단 키트를 제공하는 업체입니다. 오늘은 특히나 선발대 종목으로 인해서 코로나19 뉴스와 함께 가장 먼저 상한가에 진입을 했고요. 두 번째 종목입니다. 메디콕스라는 주식입니다. 초저시총이죠. 시가총액이 100억 정도밖에 안 됩니다. 현재 상한가에 진입을 했지만 트렌디한 테마주로 인해서 빠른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시장에서 먼저 상한가에 들어갔기 때문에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한 그러한 투자자들 눈에는 이미 각인이 찍혀 있어서 이 메디콕스 상한가가 풀렸다가 잠시 눌림목을 줄 때는 이런 종목들은 대기 수요자들이 많기 때문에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눌림목에서 매수 타이밍을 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메디콕스 같은 경우에도 관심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자, 세 번째로 수젠텍이라는 주식이죠. 진단키트 강자의 귀환입니다. 수젠텍은 언제나 진단키트 관련해서 그리고 각종 전염병 관련해서 테마가 있을 때는 언제나 강력한 반응을 보여준 주식입니다. 따라서 시가총액도 현재 그렇게 강력한 주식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안전한 주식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다양한 감염병에 대한 진단을 맡고 있고요. 거기에 대한 솔루션까지 보유를 하고 있는 수젠텍, 아마 주식 투자 오랫동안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녹십자 MS도 오늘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어요. 시장에서 굉장히 강력한 관심을 받고 있고요. 시가총액이 900억대로 그렇게 높은 시가총액이 아니지만 탄력 자체는 상당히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진단시약이라든지 혈당 의료기기 제조하는 기업이고요. 진단키트 관련 매출 비중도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합니다. 중소형주이고요. 코로나19 이슈에 빠른 움직임을 기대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오늘도 녹십자 MS 같은 경우에는 반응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보시면 오늘도 약 20%대까지 반등을 했다가 현재 9%까지 내려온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녹십자 MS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 이렇게 오늘 시장에서 가장 많이 클릭하고 있는 종목을 보여주는 실시간 조회 데이터죠. 여기에서 꽤 오랜 시간 동안 상위에 머물러 있었을 정도로 타 코로나 테마주 대비해서 시장의 관심도가 꽤 많아졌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트적으로도 조금 마음에 들었던 게 앞에 있던 이런 산이 굉장히 크잖아요. 그러한 산을 지금 현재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더불어서 어느 정도 소화를 해놨습니다. 자, 여기서 강력한 매물대였다면은 매물대가 이만큼 내려오고 점진적으로 내려왔다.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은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또 하나의 파동을 만들면서 앞에 있던 이러한 하락 파동들, 이러한 하락 파동을 이미 어느 정도 한번 소화를 시켜놨기 때문에 주가가 다소 가벼워진 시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올라갔다가 조정을 받아주는 타이밍에서는 접근을 고려해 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오상자이엘이라는 종목을 가져왔습니다. 숨겨진 진단키트 강자, 잠재력도 상당히 크다라는 것이죠. 오상자이엘 자회사 오상헬스케어에서 코로나 진단키트를 생산하고 있어요. 과거에도 상당히 강력한 주가의 상승 퍼포먼스를 보여주었기 때문에 코로나 팬데믹 때 가장 강력한 주가 상승을 기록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반응이 나타날 경우에는 정말 강력한 상승세로 이어지면서 시장의 관심도를 이끌어낼 수 있고요. 최근에는 주목을 받지 못했지만 반응이 나타날 때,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 그 수급의 연속성을 무시할 수 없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저는 특히나 이 차트 종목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저가권의 윗꼬리 캔들이 나왔고요. 그 윗꼬리 캔들의 거래량까지 실렸습니다. 근데 그게 첫 번째 윗꼬리 캔들이 아니라 바로 좌측에서도 윗꼬리 캔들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실린 그러한 바닥형 매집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 오상자이엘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만약에 여기서 위로 발동이 걸린다면은 굉장히 강력한 상승 퍼포먼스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중요한 건 여기서도 그렇고요. 거래 대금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지금 200억대의 거래 대금이 터졌고요. 최근에 윗꼬리가 220억 거래량이 터지면서 강력한 윗꼬리를 형성했다라는 거. 이게 저가권의 윗꼬리가 어떤 패턴이냐면요. 앞에 있던 이러한 매물들, 물량들에 대한 물량 테스트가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건 쉽게 말해서 매집이라고 표현하는 게 적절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캔들을 개인 투자자가 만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만들 수 없다라는 거예요. 개인 투자자들이 단합력이 좋지 않기 때문인데, 자, 5분 차트 이렇게 살펴봐도 보시면은 올라갔다가 바로 내려오잖아요. 이런 캔들이 매집이자 물량 테스트 개념에서 형성이 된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은 이런 패턴 자체가 앞으로의 기대감을 얼마나 크게 심어주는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자, 예를 들면 이 삼성공조라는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저가권에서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좀 인위적으로 튀면서 거래대금이 260억, 270억 가까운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캔들 자체가 좀 윗꼬리가 긴 패턴이잖아요. 이런 패턴이 나오면은 결국에는 수급이 들어온 것으로 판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명확하게 추세가 잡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때 바로 상한가 진입했고요. 그 다음 날도 20% 반등, 그리고 최근까지도 이 추세를 이어오고 있다라는 거. 자, 원익이라는 주식도 앞전에 상승 파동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주가의 부진으로 이어졌고요. 윗꼬리 캔들이 2개, 3개 이렇게 발생하고 마지막으로 테스트까지 나온 다음에 바로 이렇게 상승으로 변곡점을 만들고 있죠. 평화산업도 저가권에 이렇게 윗꼬리 캔들이 발생한 이후에 얼마 안 있어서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었고요. 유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저가권에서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윗꼬리 캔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때 우리가 강력하게 발생하고 어떻게 됐습니까? 바로 이런 식으로 시세의 연속성을 보여주는 그러한 강력한 시세를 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때 당시만 해도 바닥권 대비해서 벌써 60% 이상 반등을 했었고요. 저점 대비 보면은 거의 100% 올라갔던 주식이네요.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먼저 발생된 이후에 다시 자리를 잡고서 반등하는 변곡점을 만들어주는 것이 매집 패턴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상자이엘 같은 경우에는 한 번쯤 반등력이 강하게 나타날 수 있으니까 이미 매집은 진행이 되었고 그 순환매를 기다리고 있는 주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종목이 나노엔텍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나노엔텍 같은 경우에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차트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체외 진단 기술의 선두주자 기업이죠. 모기업이 LG화학이면서 안정성이 굉장히 뛰어나요. 꾸준한 연구개발까지 진행을 하고 있죠. 체외 진단이라든지 면역 진단 기술까지 보유하고 있고요. 코로나 진단키트 관련 모멘텀까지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종목 정말 차트 좋으니까 마지막으로 체크를 해볼게요. 자, 차트를 이렇게 펼쳐보니까는 차트 볼 줄 아시는 분들은 그냥 와우 소리가 나오실 겁니다. 차트의 지금 느낌이 상당히 좋잖아요. 이 파동 자체가 굉장히 좀 매끄럽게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보시면은 거래량도 이렇게 삐죽삐죽 튀어나와 있는 거래량, 이런 종목들이 사실 세력들이 핸들링을 하는 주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면은 모든 장기 이평선들이 이렇게 내려오는 모습이었다가 이제는 옆으로 누워있는 모습이었다면 이제는 장기 이평선이 올라갈 수 있는 자리까지 왔습니다. 제가 이 시간값에 대한 기간을 다 시뮬레이션을 해서 돌려보니까 이제는 이동평균선이 올라오는 타이밍이다 라는 것이죠. 일단은 장기 이동평균선이 이제 상방으로 기울기가 꺾이는 지점으로 돌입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좋은 모멘텀인데, 현재 테마까지 끼어 있고 시장에 충분한 수급까지도 지금 유입이 되어 있는 상태다라는 것이죠. 자, 거기에다가 여기 신이라고 작성되어 있죠. 신용으로도 종목을 매수할 수 있는 주식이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신뢰도가 있는 주식이고 안정성도 있는 주식이다라는 뜻이 되겠죠. 이 나노엔텍 같은 경우에도 코로나 관련주로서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퍼포먼스를 보여주었던 주식입니다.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시세에 반영이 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수급이 한 방에 쏠리기 전에 이렇게 주가의 상승 이후 눌림자리, 이런 눌림자리에서는 좀 기다렸다가 자, 이렇게 입을 벌리고서 받아먹을 준비를 하고 있으면 되겠다라는 것이고요. 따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top pick을 나노엔텍 1pick으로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 오상자이엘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순환이 나타나기 전에 있는 주식을 선취매한다라는 개념에서 보시면은 현재 상한가로 머물러 있는 주식을 따라잡는 것보다는 상당히 로우 리스크지만 하이 리턴까지 노려볼 수 있는 주식들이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사실 계좌가 크게 망가지지 않기 때문에 데미지가 없고요. 만약에 불기둥이 발생한다 그러면은 기대 수익률이 높으니까 이런 주식들은 충분히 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분봉 차트를 좀 볼 줄 알고 호가창까지 볼 줄 아시는 능력자 분들이시라면 실시간 시장의 호가를 느끼면서 아, 이거 시작됐구나 하면서 같이 따라 붙어서 강력한 상승세까지 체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한 실시간 분위기는 제가 영상 내에서 담아 드릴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실시간으로 서로 소통할 수 있는 자유 토론방으로 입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화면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통해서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